음. 어. 어.
오, 이거.
<laughs> 오르막인데요?
예, 예.
아니, 바쁜 직장인들이 여기를 올라서 간다고요?
아, 그럴 정도로 여기 맛집이 있는 모양인데.
아, 아, 다리가 당기기 시작했어요.
어.
<laughs>
오.
어, 여긴가?
아, 맛의 명가.
아, 맛의 명가.
어떻게? 아, 저희 집은요, 어, 백반하고 낙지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좀 약간 젊은 층 분들이 그 김치제육을 좋아하세요.
백반이요? 낙지, 낙지볶음.
뭐 들고 싶어요? 내가 오늘 팍팍 쏠게.
저요?
아이고.
저는 제육 좋아하긴 하는데.
아, 예.
제육 하나 하고요.
제육은 이 인분인데.
그래요?
아니, 이 인분은 괜찮겠어요?
여자 중엔 제일 잘 먹는 편이니까. <laughs>
어, <laughs> 전 낙지.
아, 그러세요? 아, 낙지. 또 추가로? 응.
네네, 추가로 주세요.
아, 많이 드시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 이 인분 시켰으니까 책임져요. 난 모르겠어. 난.
둘이 가면 삼 인분 시키지 않아요?
그래요?
이 인분 시키면 정 없잖아요.
아니, 얼마 전에 뭐 그 사고 크게 났다고. 내가 알기로는 역주행하던 차에 사고 났다고 들었는데.
네, 아직 여기 흉터가 있어요. 인대 끊어져서 수술했거든요.
아니, 인대 수술한 거예요?
네, 손목이, 예, 사고 때, 네.
음.
뭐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괜찮더라고요.
음.
네.
애기들은 괜찮고.
네, 그래도 애들이 다행인 게 제일.
음.
운전 조심해야죠. 와, 반찬 많이 나온다.
명동에서 오래 장사하다 가게를 이전한 지 얼마 안 돼 마포의 신흥 강자로 떠올랐다니 그 내공이 궁금합니다.
여기는 직장인들이 많아가지고 오 분 안에 음식이 나와야 돼요.
그래요?
빨리 나와야 돼요. 엄청 빨리 나와야 돼요.
그래요? 아.
낙지볶음이 오 분 안에 될까요?
낙지 들어왔어. 네.
이야, 단 오 분 만에 만든 낙지볶음이라.
어, 진짜 나왔어요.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이건 김치제육이에요.
어,
김치 넣고.
야.
맛있겠다.
마포의 직장인들이 오르막 마다 않고 찾는다는 드높은 명성.
점심 메뉴 일 번 타자, 낙지볶음과 김치제육볶음입니다.
그래서 짜장면보다 더 빠르다 그래, 손님들이.
오.
어디 한번 볼까요? 주문 이 분에 밑반찬 세팅 완료. 이야, 어김없는 오 분. 요리 시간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낙지볶음의 맛. 자, 과연 어떨까요?
음. 어, 불맛도 나는 것 같고, 그리고 물기도 그렇게 많지 않고 잘 볶으신 것 같아요.
가정집에서는 양파하고 이렇게 낙지를 해갖고 프라이팬에다 올려놓잖아요.
네.
음.
그때서부터 이렇게 젓기 시작해요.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고 불에다가 얘, 얘를 올려놓고 딱 뚜껑을 닫아서 앉아서요.
아, 안 젓고?
시간 딱 돼갖고 젓는 거 빨리빨리 시간에 딱.
음.
뚜껑을 덮으면 식용유와 물에 튀기듯 쪄지면서 센 불에서 불맛이 강해진다는군요.
그러면 이제 불맛, 불맛이 나면서 이제 물도 적게 나오고.
아.
평소 아, 제육은요 미리 초벌을 해놔요.
그럼 제육은 어떻게 오 분 안에 해요? 아, 고기를.
이거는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전지, 앞다리살 그거 해갖고 볶아서.
네. 앞다리살 맛있죠.
나 전지 좋아해. 전지. 뒷다리보다 앞다리가 훨씬 맛있어.
돼지 앞다리살, 전지로 만든 김치 제육볶음.
음.
야, 어떻게 돼지고기에서 이런 맛이 나?
고기도 좋은 거 쓰시는 것 같아요.
음, 돼지 전지라고 했잖아.
전지, 기름기 없는 전지.
전지가 맛있어요.
전지가 맛있어요.
전지가 맛있어. 오돌오돌 하는 맛이, 어, 요 저기 그 뒷다리보다 훨씬 많고 이 기름기가 적어요.
씹히는 맛이 있어요. 음.
김치 제육볶음은 직접 담근 신김치와 재료들을 이십 분 정도 미리 초벌했다가 주문 즉시 데워낸답니다. 그나저나 박지윤 씨, 잘 먹는다는 얘긴 들었지만 정말이더군요.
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네.
이, 이 돼지고기를 이 박지현 씨가 다 건져 먹어도 난 없어.
주인장이 내는 건 미역국 중에서도 닭미역국입니다.
제가 우리 친정엄마가 미역국에다가 꼭 닭을 넣어서 끓여주셨어요.
저
오, 이,
예.
닭미역국은 처음 봐요.
이건 처음이다, 이런 거는.
음. 그래서 그게 생각나갖고 해드렸더니 손님들이 너무 시원하다, 시원하다는 말을 잘해주시더라고요.
이토록 푸짐한 백반 한상. 닭 미역국은 생각보다 기름지지 않고 깔끔하고도 담백한 것이 미역국의 새 지평을 넓힌 것 같더군요.
고기가 뭐 기름기가 많은 것도 아니고 아주 괜찮아요. 애기 낳고 미역국 먹었죠?
그럼요.
음.
너무 먹- 먹어서 질릴 정도로 먹었죠. 저는 소고기 넣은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것도 또 개운한 맛이 있네요.
괜찮아요. 어, 어. 소고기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조금 넣어야 돼요.
전 엄청 많이 넣었는데. <laughs> 저희 집 가훈이 국은 국반 고기반. <laughs>
찬들도 다 입에 맞습니다.
아, 이 집 음식이 맛있네.
네, 기본적으로 다 맛있어요.
음.
음, 감자조림도 맛있어요. 학교 다닐 때 엄마가 도시락 반찬 싸주시던 그 느낌이 나서 맛있어요.
지금 요게 맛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일까요? 감자조림은 절대 빠지지 않는 고정 반찬이랍니다.
아니, 요거, 요거 괜찮았고, 요 시래기 무침.
네. 네.
우리가 이런 걸 하면은 간이 좀 약한 것 같아갖고 자꾸 간장 붓고 그럴 것 같은데 요거는
반찬이 전반적으로 짜지 않아요.
음.
그게 너무 좋은데요?
어때, 입에 맞으세요?
아유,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반찬이 다 골고루 맛있어서.
왜 우리 동네에는 이런 집이 없지?
음. <laughs>
근데 어떻게 이런 데다가 영업을 생각했어요?
아, 이게 집이에요, 집.
여기 원래, 원래 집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건물주구만. <laughs> 저 들어올 때 보니까 홍어찜 써져 있더라고요.
예. 아, 예.
아니 근데 그거 삭히는 집들 가면 냄새가 나던데 여기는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음. 여기는 딴 데서 삭히는 거 갖고 온 거 아니고 진짜 냄새가 안 난다고 그러잖아요.
아니요. 제가 사, 그 뒤에가 또 좀 넓어요, 뒤에가.
아니 근데
<laughs> 수건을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마른 거로 갈아줘요. 물기가 이게 있는데 얘를 빼줘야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수건으로 보름 정도 싸서 홍어의 물기와 짠기를 빼주고요. 이렇게 설탕을 깔고 홍어를 찌면 찜기 바닥에 들러붙지 않는답니다.
평소에 집에서는 무슨 반찬 많이 해줘요, 애기들한테?
아직 애들이 어리니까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전 사실 저랑 신랑은 이런 거 좋아하는데요.
응. 응. 음.
국을 많이 끓이게 돼요, 아무래도.
남편은 뭐예요?
남편은 저랑 입사 동기여서 같이 아나운서.
음, 지금도?
네.
음, 두 분이서 아나운서였으니까 애기들은 당연히 목소리 좋겠다.
<laughs> 모르겠어요, 아직은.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다른 친구들은 집에서 뭐 수학을 못하면 혼난다던가 그런 게 있지만 저희 집은 받아쓰기 틀려오면 아주 혼나요. <laughs> 이거는 안 된다. 이건 용납 못한다, 엄마 아빠가. 음.
으차.
오, 맛있겠다.
아, 통째로.
와.
음.
콩나물을 넉넉히 바닥에 깐 야들야들한 홍어찜.
말씀을 안 해주셨잖아요. 뭐 약한 거, 뭐 이런 거.
뭐? 안 물어봤잖아요.
아.